여러분 안녕하세요. 산아래다육풍경입니다. 날씨가 이제 춥다가 어제부터 많이 풀린 것 같습니다. 저는 그래서 어제 토요일이었죠. 이제 촬영을 하루 쉬고요. 제가 이제 두구동에, 부산에 이제 두구동에 하고 철마에 가서요. 이렇게 이쁜 군생들, 대품들 제가 이제 품고 왔습니다. 데리고 왔는데요. 얘가 이제 수연 아주 이제 얼굴이 크죠. 제가 이 아이가 정말 마음에 들어서 이렇게 이제 군생으로 된 아이 사왔고요. 그 다음에 요 아이가 베카시스라는 아이입니다. 베카시스 여러분들 잘 아시죠? 요런 굉장히 이쁘고 얼굴도 큰 베카시스 대품을 제가 데리고 왔습니다. 여기 보시면 자구도 굉장히 많이 올라와 있거든요. 이 아이를 오늘 이제 심어줄 거고요. 그 다음에 얘가 러우입니다. 아주 얼굴이 큰 이렇게 이제 뿌리 상태도 좋은 애들 요렇게 이제 요 애는 얼굴 두 개짜리고요. 얘 아이들 이제 4개인데요. 요렇게 보시면 요렇게 목대도 조금 올라와 있고요. 이 아이들을 요렇게 해서 합식을 지금 시킬 생각입니다. 그래서 이제 화분도 어저께 새로 샀거든요. 이렇게 롱 화분입니다. 롱 화분인데요. 여기다가 이제 이 아이들 이제 얼굴이 맞게끔 제가 요렇게 해놓은 상태에서요. 지금 분갈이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밑으로, 아이고, 아이고, 오메요. 난석하고요. 흙을 제가 조금 깔아 놓은 상태입니다. 이 화분에는요, 여기 이렇게 수연을 지금 이 화분에 심을 생각이거든요. 분갈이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흙을 조금만 치우고요. 흙이 조금 들어가 있으니까요. 이렇게 안고 살포시 놓아줍니다. 굉장히 수연이 목대가 많이 늘어져 있어서요. 조심조심해서 그렇게 이제 식지를 해 봐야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뿌리를 밑에 쪽으로 이렇게 내려주시고요. 수연이 아주 이렇게 목대가 올라왔으면 굉장히 이제 농장에서 많이 이렇게 이제 관리를 하시면서 저희에게 이렇게 이제 온 것 같은 그런 아주 이쁜 얼굴이 크고요. 제가 참 이 아이가 정말 마음에 들었습니다. 처음에 봤을 때부터요. 그래서 이제 제가 냅다 가지고 왔는데 이런 수연을 제가 참 저는 이렇게 목대도 늘어지고 이런 큰 얼굴을 가진 수연을 저는 처음 봤습니다. 이렇게 자그마하고 아기자기한 그런 수연이 저희 집에도 있기는 한데요. 이렇게 이제 군생은 아주 쉽습니다. 이렇게 이제 했어요. 위에 이제 바사토를 이렇게 이제 얹어주면 이 아이는 끝이 나는 겁니다. 아주 이쁘게 얼굴을 가진 수연의 지금 분갈이는 끝난 상태입니다. 이렇게 이제 됐고요. 이렇게 한번 흔들어 주시고 이렇게 다져주셔서 이렇게 하면 이쁜 수연의 얼굴은 이제 분갈이는 끝이 난 겁니다. 굉장히 이쁩니다. 이렇게 이제 처진 얼굴, 이렇게 이제 목대가 이렇게 올라와 있는 수연의 이제 분갈이는 끝났고요. 참 내려놓겠습니다. 내려놓고 그 다음에 아주 이제 둥글고 이렇게 이제 둘레가 넓고요. 롱 화분입니다. 이렇게 해서 제가 이제 백가시스를 요 아이를 아주 이제 이쁜 얼굴을 가진 자구도 많이 달린 어이구 백가시스를 한번 심어 보겠는데요. 놓고요. 난석은 아래편에 깔려 있거든요. 흙을 일단 좀 담아 보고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데려와서요. 이렇게 살 얹어 주는 겁니다. 흙이 조금 많습니다. 많아서 조금 드러내야 되는 그런 상황인데요. 이렇게 이제 백가시스도 참 얼굴이 보기 힘든 그런 이제 수형을 가졌는데요. 정말 이렇게 이제 부산에 화훼단지가 저희 집하고 굉장히 멀죠. 멀어서 어저께 진짜 이렇게 벼르고 별러서요 갔는데 정말 신기하고 이쁜 아이들 정말 욕심에 막 다 데리고 오고 싶을 정도로 그렇게 이쁜 아이들이 많았습니다. 자주 가야 되는데 진짜 저희 집하고 멀거든요. 이렇게 이제 승용차로 갔으니까 조금 많이도 사오고요. 어저께 좀 많이 사왔습니다. 제가 식재를 한 다음에 소개를 시켜드리겠는데요. 정말 겨울에 이렇게 이제 꽃값이 겨울에 쌌습니다. 이렇게 봄가을에는 수요가 많아서 그럴까요? 꽃값이 굉장히 비싸게 저희가 보였는데요. 실물로도 보고 그러고 하니까 이제 스트레스도 나름 풀었고요. 이쁜 꽃들과 함께 이제 시간을 보내고 왔으니까요. 굉장히 이제 즐겁고 행복한 시간을 이제 다육생활 하는 다육맘들은 이렇게 자원 가서 구경하는 걸 굉장히 행복해 하죠. 저 역시도 그렇고요. 그래서 이제 이쁜 아이들 정말 많이 보고 왔고 이쁜 아이도 많이 사 가지고 왔습니다. 이 아이는 12,000원인가 14,000원인가 주고 이렇게 사가지고 온 아이 얼굴이군요. 이렇게 끝났습니다. 굉장히 이쁘죠? 얼굴도 크고 자구도 무사히 잘 성장을 해서 이쁜 모습을 이렇게 봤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봉분에 심어놓은 백가시스도 끝났고요. 그 다음에 좀 전에 롱분보다 조금 낮은 분인데 디자인은 똑같습니다. 여기에다가 또 하나 심어 보겠는데요. 흙을 난석은 깔려 있으니까 흙을 좀 태워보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얼큰이 러우 목대가 이렇게 올라온 러우를 이렇게 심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두 개를 심고요. 나란히 놓고 이렇게 된 두 개짜리 얼굴 같이 요 앞에 놓고요. 이렇게 한번 심어 보겠습니다. 이 아이도 굉장히 얼굴도 크고요. 부산에 계시는 분들 제가 이제 몇 군데를 제가 이제 쇼핑을 알뜰하게 하고 이제 싼 가격에 이쁜 아이들 많다고 소개시켜 드렸잖아요. 두구동 이제 그 화훼단지 하고요. 철마에 큰 화훼단지가 있었는데요. 1,000원짜리서부터 해갖고 2,000원짜리, 3,000원짜리, 5,000원, 만원, 이제 군생들도 많았고요. 지금 이 계절에 이쁜 아이들 정말 많았습니다. 시간 나시면 거기는 대량 도매 하는 곳이 돼서요. 그냥 미래 화훼단지라고 이렇게 이제 검색해 보시고요. 그냥 개인적으로 놀러 가서 이제 우리 구독자님 부산에 사시는 이웃님들 한번 가서 마음에 드시는 아이들 이제 데리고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제 거의 끝났고요. 이런 군생들 이렇게 이제 이렇게 큰 얼굴 가진 아이들은 합식이 굉장히 쉽습니다. 그죠? 이렇게 해서 이제 위에 마자토를 얹으면요. 이렇게 이제 겨울에는 러우도 그렇고요. 관리를 냉이 안 입고 물듬은 이제 봄에 또 볼 수 있으니까요. 이 애는 물듬도 조금 있죠. 러우가 햇볕을 보면 굉장히 물이 빨리 들고 성장도 빠른 그런 착한 아이죠. 저는 그래서 러우를 굉장히 가격도 저렴하고요. 착하고 해서 굉장히 러우를 애정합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 아이의 얼굴 굉장히 풍성하게 이렇게 되었죠. 이렇게 보시고 다시 한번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흙을 좀 치우고요. 얘가 러우의 얼굴입니다. 굉장히 풍성한 러우의 얼굴이 되었죠. 이렇게 보시면 얘가 러우고요. 그 다음에 얘가 수연입니다. 아주 얼굴을 큰 얼굴 자랑하는 러우 수연의 원 로제트 얼굴, 원 얼굴을 가진 이런 이제 빨간 분에 심은 수연의 얼굴이고요. 또 보시면 얘가 백가시스의 얼굴입니다. 굉장히 얘도 이렇게 얼큰이 얼굴을 자랑하면서요. 아주 얼굴이 미인입니다. 아주 이쁜 백가시스의 얼굴, 겨울에 제가 잘 관리해서요. 이쁜 모습 계속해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산아래 다육풍경이었습니다.